혈관 질환의 위험성. 이 혈관 질환은 특히 육십 대 이상 칠십 대 정도 되면 증상이 전혀 없는데도 칠십 퍼센트 이상 꽉 막힌 경우가 정말 흔하게 있어요. 어느 순간 증상이 탁 나타나면 버티고 버티던 뇌세포가 그대로 도미노처럼 망가지게 되고 피떡 진 게 폐동맥을 막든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무섭게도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혈관을 지키는 일은 곧 우리의 삶을 지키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장수비결 구독자 여러분, 저는 삼십 년 경력의 내과 의사 박지형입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육십팔 세 남성 환자 한 분이 내원하셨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셨는데 혈관이 막혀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 검사를 받으셨죠. 결과는 경동맥이 이미 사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었어요. 본인은 아무 증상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조용히 혈관이 손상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혈관 질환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증상이 나타나면 돌이킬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나빠지지 않도록 막는 것이 최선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혈액순환을 돕고 혈전을 예방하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과 생활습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 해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함께 배워봅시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혈관 질환의 진짜 위험성과 예방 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신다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알차고 따뜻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혈관과 질병의 관계에 대해. 혈관을 질병의 대부분은 혈액과 혈관에서 시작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혈관이란 거는 우리 몸 전체에 퍼져 있잖아요. 결국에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이나 산소 같은 것들이 각각 세포 안으로 운반되게 되는데, 그런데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란 건 심장에서 뿜어주는 압력에 맞춰서 얘가 부드럽게 늘어났다 줄었다. 탄력을 통해서 각 세포 조직으로 영양분들을 운반을 하는데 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혈액은 도는데 제대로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그러면 우리 심장 입장에서는 딱딱해진 혈관에 비해서 더 많은 힘을 줘서 뿜어야 하기 때문에 심장은 더 큰 힘으로 밀어내야 하지요. 그 결과 심장에 부담이 쌓이고 결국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삼 대 만성질환이라고 하는 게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잖아요. 가장 마지막에는 혈관을 망가뜨리게 되는데, 우리가 어느 정도 혈관이 망가지면 관상동맥이나 경동맥 쪽에 문제를 일으킬 거고요. 그 외에 아주 미세한 혈관이 망가지게 되면 콩팥이나 눈의 망막 쪽에 혈관이 막히면서 질병들을 유발을 하게 됩니다.
미세혈관들을 방치해서 생기게 되는 끔찍한 일들도 많아요. 이런 심장이나 뇌 쪽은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되는 혈관들이고 모세혈관으로 되어 있는 기관들이 대표적으로 신장하고 망막이에요. 작은 혈관들은 거의 마지막 순간에 망가지기 때문에 치료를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더 나빠지지 않도록 막는 거가 가장 최선인 경우가 많아서 혈관이 막히는 거는 반드시 미리 발견을 하고 우리가 대처를 해나가야 됩니다. 우리 신체 부위별로 보게 되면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딱 두 가지죠. 심장하고 뇌처럼 큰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게 제일 무서워요. 이 혈관 질환은 이게 칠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증상이 생기는데 이미 그때는 늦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막혔다 그러면 우리 뇌세포는 정말 적은 양의 영양분으로 버티기 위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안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증상이 딱 나타나면 버티고 버티던 뇌세포가 그대로 도미노처럼 망가지게 되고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경동맥을 볼게요. 겉으로 볼 때는 전혀 모르잖아요. 손으로 만져도 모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근데 여기를 초음파로 보거나 검사를 하게 되면 칠십 퍼센트 이상 꽉 막힌 경우가 있어요. 연세 드신 분들 특히 육십 대 이상 칠십 대 정도 되면 증상이 전혀 없는데도 진료실에서 초음파 검사를 했을 때 한 삼십 사십 퍼센트 막힌 분들은 굉장히 흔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건강하죠. 이거 방치했을 때 어떻게 돼요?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갑자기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무서운 게 심장이라 그랬죠. 관상동맥도 마찬가지로 증상이 없습니다. 심하게 막힐 때까지는. 그래서 무서운 거죠. 혈전도 마찬가지죠. 혈전이란 거는 주로 이제 정맥에서 발생을 해서 다리 쪽에 있는 심부정맥 같은 게 피떡이 진다는 거죠. 피떡 진 게 다리 쪽에 있을 때는 별로 증상이 없어요. 만약에 그 피떡이 다리에 있는 어떤 혈관을 막으면 거기 국소 부위가 좀 붓고 빨갛게 올라오고 통증이 생기겠죠. 정말 무서운 거는요, 혈전 피떡은 어느 혈관에 생기느냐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지요. 다리에 생기는 혈전 심부정맥 혈전증은 다리가 붓고 무겁다. 피부가 붉거나 푸르스름하게 변한다. 열감 따뜻하게 만져지는 느낌이 있다. 걸을 때 통증이나 압박감이 심하다. 폐로 혈전 이동 폐색전증은 갑자기 숨이 차고 호흡 곤란, 가슴 통증 특히 숨 쉴 때 심해짐, 심장이 두근거림, 맥박 빨라짐, 기침이나 객혈피 섞인 가래이 동반되기도 함. 뇌로 혈전 이동 뇌경색 중풍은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 저하, 말이 어눌해지고 말이 잘 안 나온다.
한쪽 시야가 가려지거나 흐려짐, 갑자기 어지럽고 균형을 못 잡는다. 심장으로 혈전 이동 심근경색은 갑작스러운 가슴 압박감, 조이는 통증, 왼쪽 어깨, 팔, 턱으로 퍼지는 통증, 호흡 곤란, 식은땀, 구토 등. 이렇게 혈전은 생긴 부위에 따라 증상이 달라져요. 문제는 처음엔 증상이 거의 없거나 애매하다가 막히는 순간에야 심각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증상은 잠깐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면 위험합니다. 혈전은 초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이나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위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는 게 안전합니다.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혈액순환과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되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추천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등푸른 생선은 너무나 유명하죠. 오메가삼 지방산은 불포화 지방산이죠. 불포화 지방산이 우리 혈액 속에 많을수록 좋은 콜레스테롤은 이 올라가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떨어지는 걸로 돼 있어요. 중성지방 수치도 낮추는 걸로 돼 있고요. 물론 오메가삼가 염증을 감소시켜서 혈관의 탄력을 유지시키고 혈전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 효과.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삼가 뇌세포를 보호하기 때문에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매 위험을 줄이는 걸로 돼 있어요. 오메가삼입니다. 오메가삼가 염증을 줄여서 무릎 같은 관절염 예방에도 효과가 있고요. 오메가삼는 뇌 안쪽에 신경전달 물질을 조절합니다. 뇌의 신경전달 물질이 줄어들면 우리가 우울증이 생기는 거예요. 등푸른 생선을 먹으면 신경전달 물질이 활발하게 분비가 되면서 우울증 조절에도 도움이 되겠죠. 등푸른 생선 섭취법. 고등어는 마늘이나 무와 함께 조림으로 드시게 되면 오메가삼의 지방 함량이 더 증가를 하기 때문에 같이 드시는 게 좋고요. 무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죠. 그리고 무가 소화효소가 굉장히 많거든요. 만약에 고등어를 구워서 드실 때는 레몬즙 같은 거 조금 뿌려 드시면 훨씬 맛도 좋고 비타민씨 함께 섭취할 수 있으니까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콩 같은 거 견과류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견과류랑 같이 먹으면서 마그네슘을 섭취하게 되니까 영양학적으로 좀 더 상호작용이 좋아서 고등어 드실 때는 콩이나 견과류 같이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 주의사항이 있어요. 오메가삼가 풍부하지만 등푸른 생선 너무 많이 먹으면 수은이나 중금속이 몸에 쌓인다고 하잖아요. 특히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등푸른 생선 너무 많이 드시면 중금속이 쌓이면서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통풍 환자, 고등어 안에는 퓨린이고 요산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에도 좀 주의를 해야 돼요. 기름에 튀기는 조리법보다 굽거나 찌는 방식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건강한 섭취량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한 번 드실 때 반토막 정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마찬가지로 있어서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요. 혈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걸로 돼 있어요. 또 라이코펜이 혈압 조절을 용이하게 해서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의 효과. 비타민씨, 암 예방도 해주고요. 전립선암, 폐암, 유방암 같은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요. 되게 좋은 게 피부 노화 방지도 도움이 돼요. 이 라이코펜과 비타민씨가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니까 주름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 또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하죠. 토마토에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 에이, 루테인이 우리 망막을 보호해서 황반 변성 같은 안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 섭취법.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볶거나 익힐 때 지용성 성분들이 더 쫙 녹아들면서 체의 흡수가 좀 더 용이해지기 때문에 익혀서 먹는 게 더 효과가 좋다 그러고요. 토마토를 살짝 볶아요. 올리브 오일에 이거를 이제 파스타 소스로 활용을 해서 드시게 되면 더 흡수율이 높아지니까 효과를 더 좋게 볼 수가 있고요. 토마토를 익힌 다음에 이거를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서 같이 갈아가지고 토마토 주스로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토 주의사항. 콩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주의를 해야 해요. 토마토 안에는 칼륨이 많아요. 콩팥이 하는 역할이 이제 칼륨 같은 걸 걸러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콩팥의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을 걸러내지를 못하니까 칼륨이 너무 많아지게 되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칼륨이 과다하게 되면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토마토가 몸에 좋다고 막 케첩같이 가공된 거 많이 먹게 되면 케첩 안에는 나트륨 같은 게 좀 많겠죠? 그거 좀 주의해 주세요. 하루에 토마토 권장량은 한 중간 정도 크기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 안에는 퀘세틴이라는 물질이 함유가 돼 있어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이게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의 노화를 방지합니다. 특히 동맥경화 같은 혈관 내벽의 손상을 예방하고 혈관 자체를 깨끗하게 하는 좋은 성분입니다. 양파의 효과. 퀘세틴 성분은 항산화 효과가 좋다 그랬잖아요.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죠. 특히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걸로 돼 있고요. 면역력이 강화되기 때문에 아주 작은 걸로는 감기를 예방하는 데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양파 섭취법. 생으로 섭취를 해도 되는데요. 한 십오 분 정도 상온에 좀 두세요. 공기에 노출이 되면서 이 안에 있는 퀘세틴 항산화 성분이 더 활성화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양파를 이렇게 잘라요. 양파 속에 있는 알리신 성분이 활성화가 되는데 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낸다고 해요. 양파즙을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드시면 굉장히 항산화 효과에도 좋고 혈전 생성이나 혈관 건강에 아주 도움을 받을 겁니다. 양파 주의사항. 양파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속이 좀 더부룩하고 배가 좀 아프고 가스가 찰 수 있어요. 특히 생양파를 바로 드시게 되면 이게 위장에 자극이 되면서 위가 안 좋은 분들은 좀 속쓰릴 수 있거든요. 속이 안 좋으신 분들은 생양파 바로 먹지 마시고 적당량을 즙을 내서 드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양파즙을 또 먹을 때는 공복에 먹게 되면 또 이게 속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식사하시고 나서 양파즙 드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건장한 섭취량은 하루에 한 개 정도만 적당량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껍질 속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혈관 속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혈관 안쪽 벽을 보호해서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블루베리 안토시아닌 효과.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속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뇌혈관 건강에도 좋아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색이 짙고 진할수록 안토시아닌이 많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혈압 안정, 기억력 집중력 유지, 뇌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먹는 법. 블루베리는 하루 한 줌, 약 오십에서 칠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손실이 거의 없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호두 아몬드를 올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고 포만감도 좋아집니다. 샐러드에 토핑으로 얹고 올리브 오일 레몬즙으로 만든 드레싱을 곁들이면 항산화 지중해식 지방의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다만 블루베리도 과유불급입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블루베리 자체는 혈당 지수가 낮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거나 스무디 주스로 갈아 마시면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소량, 통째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항응고제, 예를 들어 와파린 같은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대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을 일부 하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녹황색 채소. 혈관을 젊게 만드는 초록빛 에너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이런 녹황색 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비타민 K와 마그네슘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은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담즙산을 붙잡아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전구체가 들어있어서 항암 항염 효과까지 챙길 수 있고, 시금치와 케일은 엽산과 칼륨이 풍부해 혈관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먹는 법. 녹황색 채소의 핵심은 짧게 조리하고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둘러주면 지용성 비타민 A, K의 흡수율이 훨씬 올라갑니다. 식사할 때는 채소를 제일 먼저 드시는 게 혈당 급상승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의사항. 시금치와 케일은 비타민 K가 많아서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많이 먹거나 끊으면 약효가 흔들릴 수 있어요. 케일은 너무 많이 먹으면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약한 분들은 생으로 대량 섭취하는 건 피하시고 꼭 살짝 조리해서 드세요. 브로콜리는 오래 가열하면 영양소가 줄어드니 조리 시간을 지켜주시고, 위장이 약한 분들은 생채소를 많이 드시기보다 살짝 익혀 드시는 게 편합니다. 혈관을 막는 최악의 음식들. 마지막으로 꼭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대표적으로 피해야 되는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이 패스트푸드, 튀김, 감자튀김, 치킨. 얼마나 맛있어요. 그렇지만 혈관에는 좋지 않다는 겁니다. 가공식품들은 대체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마트나 이런 데서 사서 껍질을 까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걸 초가공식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대부분은 혈관 건강에는 좋지가 않아요. 이런 음식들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춰서 결국에 동맥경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 포화지방도 좋지 않죠. 불포화지방산은 포화가 덜 돼 있기 때문에 불안정해서 상온에서 액체로 존재를 한다는 거고요. 고체로 된 지방이 내 혈관을 떠다닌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겁나요? 이게 어딘가 흐르다가 확 막을 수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기름진 음식들 삼겹살, 베이컨, 소시지 이런 것들이 포화지방이 많고요. 버터, 생크림, 치즈 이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 맛있는 것들이에요. 팜유나 코코넛 오일도 마찬가지고요. 나트륨이 많은 음식, 나트륨이 많은 음식도 좀 피해야 되겠죠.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라면, 햄, 다 가공식품들입니다. 전부 다 젓갈, 김치 이런 것도 적당량 드셔야지 너무 많이 드시면 좋지 않고요. 설탕이 많은 음식, 진짜 중요한 게 설탕이요.
대표적인 음식은 탄산음료예요. 액상으로 된 또 설탕 들어간 가장 무서운 음식 중에 하나니까 성분표 보시고 너무 많다 싶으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나쁜 음식을 끊었을 때의 변화. 이런 음식만 끊어도 우리 몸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보통 세 부분으로 나누죠. 초기, 중기, 장기 이렇게 나눠서 우리가 초기 단기간에 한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도 이미 몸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일 주에서 이 주 만의 변화. 실제로 제 진료실에 오신 육십칠 세 송석 중어르신 환자분이 계십니다. 혈압이 늘 조금 높아서 걱정하셨는데 짠 음식을 줄이고 탄산음료를 끊으신 지 이 주 만에 선생님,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체중이 삼 킬로그램은 빠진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오백 그램 밖에 안 빠졌더라고요. 라고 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근육은 살아나고 체지방이 줄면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늘어나니까 몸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겁니다. 나트륨이 줄어드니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하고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을 끊으면서 체중도 조금씩 줄어듭니다. 단 이 주 만에 아, 내가 변하고 있구나 하는 변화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런 음식을 딱 끊었을 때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줄이기 때문에 혈압 자체가 안정화가 되기 시작을 하고 정말로 며칠 안에 조금씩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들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요거만 끊어도 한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체중이 좀 줄기 시작하는 걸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탄산음료 같은 경우 설탕 덩어리 아, 이거만 줄여도 설탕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으니까 체중이 점차적으로 줄기 시작을 하고 한 이 주일 이내에는 실제로 체중이 줄지는 않았지만 몸무게를 재봤을 때 느끼기에는 한 삼, 사 킬로그램 빠졌을 줄 알았는데 오백 그램 밖에 안 줄었어 이런 경우 있거든요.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변화. 이번엔 칠십오 세 김해분 여자 어르신 사례입니다. 어르신께서는 기름진 음식을 워낙 좋아하셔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항상 문제였는데요. 식습관을 바꾼 지 삼 개월 만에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라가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혈관에 쌓여있던 기름기가 점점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동맥경화가 예방이 되겠죠. 당화혈색소도 조금씩 안정되면서 혈당이 잘 잡히고 피부까지 좋아져서 주변에서 피부과 다니셨어요? 얼굴이 많이 좋아졌다고 피부과에서 뭐 했어? 라는 얘기를 들으셨답니다. 인스턴트 음식들, 지방이 많은 음식들, 가공식품들, 트랜스 지방이 많은 거 먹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피부 트러블이 생기거든요. 심장이 조금 더 튼튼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줄어드니까 심장 짜는 힘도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화돼서 부담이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혈압도 안정화되니 생활이 훨씬 편해지셨다고 좋아하셨어요. 육 개월에서 일 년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끊었다 이때 되면 이제 정말로 건강이 많이 좋아지기 시작하겠죠. 체지방이 줄게 되고 살은 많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물론 고혈압과 당뇨병은 많이 좋아졌을 겁니다. 위험이 현저히 줄어들었을 거예요. 혈관 자체도 이제 깨끗해지기 시작을 해요. 플라크 축적이 줄어드니까 내벽에 쌓여있던 지방들이 다 걷어지고 동맥경화는 그만큼 더 안전해졌다는 뜻이고요. 혈류가 원활해지면서 뇌졸중의 위험도도 감소를 하고 심근경색 같은 큰 병의 위험도 떨어집니다. 만성 염증이 줄어들기 때문에 체내 염증 수치가 줄어들고 관절염 통증이라든지 이유 없이 몸살, 머리가 멍하며 아프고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을 거고요. 결과적으로 몸과 마음이 젊어져서 좀 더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큰 도움이 돼서 우울증 예방까지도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음식 섭취 외에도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식습관은 어떻게 먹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의사인 제가 추천하는 건 일단 음식은 천천히 드시는 게 좋아요. 빨리 먹게 되면 그만큼 우리 몸속에 흡수가 빨리 되니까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혈관을 손상시키게 된단 말이에요. 천천히 먹어야 그만큼 포만감도 쉽게 느끼고 혈당 급상승을 막으니까 혈관 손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 한번 입에 음식이 들어가면 한 숟가락 한 숟가락 꼭꼭 씹어서 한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는 씹어서 삼키는 게 좋고요. 그래도 여유 있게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들여가면서 주변 분들과 대화도 나누시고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식을 먹는 순서도 중요해요. 혈당 조절과 포만감 조절을 위해서 먹는 순서는 사실 정해져 있어요. 제일 먼저 채소를 드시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단백질을 먹고 그러고 나서 지방과 탄수화물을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먹어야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유지시켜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걸 막을 수가 있고 혈관 건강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순서만 잘 조절을 해줘도 우리 혈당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낮출 수가 있고요. 실제 비만 환자분들께 먹는 순서만 바꾸게 했더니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한 그룹에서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이 훨씬 좋았다라는 연구들도 많습니다. 식습관 말고도 혈관을 젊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해야 할 생활습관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함께 하시면 혈관 탄력과 심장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엄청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요, 코티졸이란 호르몬이 몸에서 분비가 돼요.
코티졸이 바로 혈당을 높이고 혈관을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코티졸 레벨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잘 다스리는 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 명상하는 거 하루에 한 오 분 정도 자기 전에 아니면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숨을 천천히 쉬면서 오늘 하루를 정리하고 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거죠. 그리고 취미생활 꼭 하세요. 집에서 직장, 직장에서 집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취미생활을 통해서 나한테 쌓였던 스트레스를 해소를 해준다면 호르몬이라든지 심장 박동수 조절하는데 도움이 되고 잠도 좀 더 잘 잘 수 있으니까 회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망가뜨립니다. 금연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 심혈관 질환이 일 년 정도 금연하시면 벌써 한 절반 정도 줄어들어요. 과도한 술은 당연히 혈관 건강에 좋지가 않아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한두 잔, 여성 같은 경우에는 한 잔 이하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자주 하지는 마세요. 일주일에 한 번 뭐 그 정도 하시는 게 좋지, 거의 매일 드시면 이건 좋지는 않습니다. 건강한 삶의 핵심은 균형이에요. 아프지 않고 오래 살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한 가지 딱 한 단어로 요약을 하면요. 균형입니다. 균형 여러 곳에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원푸드 다이어트가 몸에 좋대. 그래서 그것만 계속 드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다양한 식단을 먹으면서 뭐 몸에 좋다는 거 조금 더 드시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너무 막 한쪽에 치우쳐서 운동하는 것보다는 밸런스를 맞춰서 균형 있게 운동하시는 게 좋고, 당연히 스트레스와 마음도 균형이 맞아야 되겠죠. 수면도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고 사회적인 활동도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실천 방법은 거창한 큰 계획을 세우고 한다기보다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부터 하는 게 좋아요. 매일 규칙적으로 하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김해분 환자분과 송석중 어르신의 사례처럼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짠 음식 줄이고 단 음료 끊고 채소를 먼저 먹고 하루 십 분이라도 움직이는 것. 이 단순한 실천이 쌓이면 결국 뇌혈관 질환, 뇌졸중, 고지혈증, 당뇨 같은 무서운 병에서 여러분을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경력 내과 의사 박지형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몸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바른 길로 돌려주면 반드시 회복하고 반드시 응답합니다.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다시 젊어질 수 있고 삶의 활력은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병을 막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꾸준히 믿을 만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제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매일 매일 규칙적인 작은 습관 속에 있습니다. 이상 내과의사 박지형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